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노아웃 1루 찬스. 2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최동원 선수입니다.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더블 플레이!
몸쪽에 높은 볼을 억지로 때리다 보니까 완전히 먹혔어요.
3번 타자 중견수 이정후.
이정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4리 4개의 홈런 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아, 너무 높은 걸 쳤어요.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양팀 점수 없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3루수 노시환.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3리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투수가 상당히 예리한 곳에 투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커트해냈어요. 저 코스는 그라운드 안으로 집어넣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너무 깊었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우측에 파울. 볼 카운트는 1-2. 높았습니다. 2-2가 됐습니다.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최진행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파울. 2구째. 2구는 볼. 1-1. 3구 기다립니다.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4구째. 몸쪽 빠졌습니다. 3-1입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5구째 밀어냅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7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타석의 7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스트라이크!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2구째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3구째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스윙하는 모습이.
4구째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빗맞았어요.
5구째 다섯 번째 공 높게 왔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6구째 파울. 투투 피치 7구 파울입니다.
타자는 저렇게라도 타이밍이 안 맞으면 커트를 해내야 다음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변화구 타격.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지금도 늦었어요.
투투 피치 볼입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페이오프 피치 때립니다. 안타입니다. 엄성구 홈에서 득점.
8번 타자 포수 신경현
1사 주자 1루. 타석의 8번 타자
투수 교체를 하네요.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는 이제 고우석 선수입니다.
투수 고우석.
초구 보겠습니다. 파울입니다. 빠른 견제. 주자는 1루. 2구째 주자 갔습니다. 도루 성공.
이런 식으로 투수를 흔들어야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득점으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몸쪽 붙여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서건창이 처리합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9번 타자 유격수 하주석.
타석에 하주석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개의 홈런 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원볼.
빠른 볼을 어떻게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잡고 들어가면서 카운트를 선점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2루자 woobin.
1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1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입니다. 타자 때렸고 2루수가 잡았습니다. 앞선 주자 지우면서 이닝 종료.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3루수 이대호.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4리 3개의 홈런.
높게 센터 쪽에 떴습니다. 유격수가 잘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조금 빗맞으면서 좋은 결과를 못 냈습니다.
5번 타자 포수 양의지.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때렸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오히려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건 속지 않습니다. 볼 카운트 1-1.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1-1의 볼 카운트. 스윙 1-2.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볼 카운트는 1-2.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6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6번 타자 좌익수 김현수.
시즌 4할 4리 1개의 홈런 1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바꾸네요.
투수 박정진.
마운드에는 박정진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초구 파울. 2구 파울. 3구 기다립니다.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바깥쪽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투투 피치 5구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로 가겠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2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3번 타자 우익수 이정후.
득점권 상황에서 이정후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
4구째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 3-1.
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타자는 노리고 들어올 카운트입니다.
풀카운트.
지금은 본인이 생각한 대로 투구가 됐습니다.
풀카운트. 볼넷 골라냅니다. 주자가 쌓입니다.
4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타석의 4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LG 트윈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LG의 세 번째 투수 김민수 선수입니다.
투수 김민수.
초구 보겠습니다. 원볼입니다. 원볼. 2구째 파울이 됩니다. 3구째 3구는 멀리 하나 뺐습니다. 2볼 1 스트라이크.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2-2가 됐습니다.
히팅 포인트를 앞쪽에다 둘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하고 바깥쪽으로 투구를 했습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유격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5번 타자 3루수 노시환.
1사의 주자는 2명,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원아웃, 주자는 1, 2루입니다. 2구째 센터 쪽으로 떴습니다. 투수가 잡아냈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6번 타자.
타석의 6번 타자 최진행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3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로 갑니다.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1루수 한화이글스 투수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교체입니다. 투수 오승환.
한화의 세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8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김상수.
시즌 2할 7푼 3리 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꾸네요.
한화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한화의 네 번째 투수 마정길 선수입니다.
투수 마정길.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주자는 1루. 2구째 바깥쪽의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3구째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1-2.
가운데에서 스트라이크 존으로 오다가 가라앉고 떨어져서 타자가 못 참고 끌려 나왔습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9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1사 주자 1루. 타석의 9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푼 3리. 돌려봤는데 파울.
참 어려운 코스를 커트를 잘 해내고 있습니다.
원아웃 1루. 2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 1루 주자는 2루까지.
1번 타자 이루수 서건창.
1사의 주자는 2명. 득점권 상황에서 서건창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이 공 바라봅니다. 원볼. 2구째. 2구는 빠졌습니다. 투볼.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지 않으면 볼넷을 내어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3구는 파울.
타자가 불리한 카운트가 되었을 때는 타이밍이 흐트러질 수 있지만 유리한 카운트가 만들어졌을 때는 반드시 좋은 타이밍이 돼야 되거든요.
끌려오지 않는군요. 3-1.
참 참아내기 힘든 궤적을 참아내네요. 투수가 예리하게 투구를 했습니다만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1, 2간을 깨끗하게 열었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타자가 게스히팅을 하면서 자신 있는 스윙을 했습니다.
2번 타자 지명 타자 최지훈.
자, 이렇게 되면 LG 트윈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만루에서 최지훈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투수 이태양.
한화의 다섯 번째 투수 이태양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는 몸쪽 변화구 볼입니다. 원볼. 2구째. 높게 날려오는 2구째. 투볼이 됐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이 공도 참습니다. 3볼.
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가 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으로 옵니다. 홈으로! 오늘 경기 LG 트윈스가 끝내기로 승리를 거둡니다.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